필로폰 친구들아, 피라 필즈라고 한 사람이고 다들 반갑다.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, 얘들아, 니들이 레드스톤 회로를 딱 만든 다음에 이렇게 예를 들어 문이 있다고 치자. 그리고 여기가 밖이고 여기가 안쪽이야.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밖에서 딱 열고 들어가서 안에서 이렇게 닫을 수가 없지. 이런 식으로 이렇게, 이렇게 막 눌러봐도 효과는 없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, 어, 비밀계단 영상에서도 많았는데 그 통합 레버랑 통합 버튼을 사용해서 안쪽이랑 바깥쪽에서 사용할 수 있는 레버랑 버튼을 만들어 볼 거야. 간단하게 내가 보여줄게. 예를 들어 여기 문이 있어. 레버가 두 개가 있지? 이 두 개로 안쪽이랑 바깥쪽에서 사용할 수 있어. 여기서 여는 게 되고 여기서 닫는 게 돼. 또 여기서 열고 여기서 닫고, 이런 식으로 양쪽에서 사용이 가능하지. 그리고 또 버튼도 있는데 버튼도 이렇게 여기서 열고 여기서 닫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양쪽에서 사용이 가능한 회로를 만들어 볼 거야. 자, 이게 비밀 계단이야. 자, 여기서 비밀 계단이 딱 있지? 이걸 열어놔. 열어놓은 다음에 여기서 닫아. 아무리 눌러봐도 효과가 없어. 그래서 우리는 통합 회로를 사용해서 같이 연결시키면은 안쪽이랑 바깥쪽에서 사용이 가능한 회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야. 자, 그러면은 먼저 통합 레버 먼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. 통합 레버는 정말 간단하고 쉬우니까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야. 이 레드스톤은 비교기가 필요하거든. 이거를 두 개를 딱 설치를 해주고 우클릭을 눌러서 얘를 켜줘. 그리고 얘를 레드스톤을 이렇게 깔아줘. 그 다음에 블록을 설치하고 블록에는 레버를 설치하면 돼. 자, 그러면은 얘를 작동시키는 걸 보기 위해서 이쪽으로 뺄게. 자, 문을 설치를 할게. 자, 이렇게 레버가 두 개가 있지? 이걸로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이런 식으로 두 쪽에서 이 레버를 사용할 수 있지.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되거든. 그러면은 얘를 비밀 계단에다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. 이게 엄청 말이 많았었는데 원래 레버가 여기 달려 있었잖아, 비밀 계단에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됐었지. 그래서 얘를 이 레버 달린 곳에다가 이 레드스톤 리피터를 딱 깔아줄 거야. 그 다음에 아까 그 모양 있지? 그 모양을 만들어줘. 이런 식으로. 자, 그리고 레버를 달아주면 되겠지. 자, 여기서 열고 여기서 닫고. 자, 그러면은 이거를 연결시키면 되거든. 그냥 이쪽이랑 블록이랑. 그래서 그 연결시키는 곳에는 이 레드스톤 리피터를 딱 깔아주면 돼. 자, 그리고 레드스톤 가로로 여기 위쪽, 여기가 바깥쪽이라 칠 거야. 그리고 여기가 안쪽이라 치자. 안쪽에다가 이렇게 딱 레버를 달아주고 이쪽이랑 이어주면 되겠지. 이 블록이랑. 자, 이 블록에는 항상 레드스톤 리피터로 신호를 줘야 돼. 자, 그리고 얘를 쭉 이어주면 돼. 이게 열다섯 칸 이상이면 신호가 안 가니까 중간에 깔아주도록 할게, 리피터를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바깥쪽에서 이렇게 열었어. 그리고 이 안쪽으로 가서 여기서 닫을 수 있지. 어, 여기서도 열고, 이런 식으로 통합 레버를 사용할 수 있어. 자, 그러면은 이번에는 통합 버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. 자, 이거는 자, 이 끈끈이 피스톤이 필요하거든. 끈끈이 피스톤 위에 블록, 그리고 그 앞에다가 레드스톤 중계기, 그리고 끈끈이 피스톤, 레드스톤 블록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. 자, 그러면은 자, 여기다 연결을 해줄게. 이 블록에는 항상 리피터로 신호를 줘야 돼. 자, 누르면 얘가 작동이 돼. 누르면 꺼지지. 얘가 분명 끈끈이 피스톤인데 그냥 딱 앞에다 갖다 놓지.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은 여기다 연결을 해서 문이 있어. 자, 버튼 하나로 레버처럼 쭉 사용할 수 있지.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여기가 안쪽이라 치고 바깥쪽을 만들어 보자. 바깥쪽 이렇게 해서 버튼 달아주고, 이 항상 블록에는 리피터를 꼭 신호를 줘야 돼. 이렇게. 자, 그리고 자, 여기서 열고 여기서 닫고 여기서 열고 여기서 닫고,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하단 말이야. 이렇게 버튼도. 근데 이 레드스톤 블록도 이 다른 쪽으로 신호를 줘도 돼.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해도 되거든. 이렇게 해도 딱 하고 끌어오고, 자, 또 다른 쪽으로, 이 오른쪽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신호가 가고 신호가 꺼지고, 아래쪽으로도 돼. 아래쪽은 좀 내절인가? 이렇게 해서 아래쪽으로 신호가 가고 꺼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통합 버튼을 사용할 수 있단 말이야. 그리고 항상 이 주의점은 이 블록 앞에다 꼭 레드스톤 중계기로 신호를 줄 것. 오케이? 자, 그러면 이렇게 이쪽에서도 되고 저쪽에서도, 저쪽에서도 되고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하단 말이야. 자, 그러면은 얘를 이 비밀 계단에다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. 자, 여기다 자, 레드스톤 블록 딱 깔아줄게. 얘는 이렇게 하는 게 좀 편할 것 같아. 그리고 자, 레드스톤 리피터 설치하고 아래다가 피스톤 블록 그리고 레드스톤 중계기. 자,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얘를 이렇게 할게. 일단 이 레버 부숴주고, 자, 버튼 눌러가지고 이렇게 작동시킬 수 있어, 버튼으로. 아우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안쪽에 이거 만들었었잖아. 안쪽이랑도 연결을 해볼게. 이쪽이랑 이 피스톤 아래다 연결하면 된다 했지. 자, 블록이랑 이렇게 해서 레드스톤 중계기를 설치를 해줄게. 리피터. 그러면은 이쪽에서도 열 수 있어. 그리고 이쪽에서도 닫을 수 있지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통합 버튼도 사용이 가능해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통합 레버랑 통합 버튼을 만들어 봤거든. 근데 이거는 좀 니들의 능지를 좀 써가지고 양쪽에서 사용할 수 있게 좀 잘 유동적으로 바꾸는 게 좀 중요해. 그러니까 비밀 계단 말고 뭐 비밀문, 다른 레드스톤 회로에도 다 이런 식으로 통합 레버랑 통합 버튼을 이용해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잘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거겠지. 내가 매번 알려줄 수는 없잖니? 어, 그래서 나는 지금까지 필즈라는 사람이었고, 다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자. 빠빠야!